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파는 비니입니다. 오늘은 미니쿠퍼 7월 프로모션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저금리 할부금융입니다. 재고가 남아있는 21년형 클럽맨 디젤, 컨트리맨 디젤, 3도어 하이 트림, 5도어 하이 트림 모델에 한하여 선납금 30% 조건으로 2.99% 저금리 할부가 가능합니다. 22년형 3도어, 5도어 컨버터블 모델도 사전 계약을 실시하였으며 4.99% 할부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21년식 클럽맨, 컨트리맨 자동차 보험 프로모션입니다. 재고가 남아있는 클럽맨 디젤, 컨트리맨 디젤 21년형 모델 구입 시 자동차 보험 100만원을 지원해드립니다. 세 번째는 운전자 보험 프로모션입니다. 7월 미니쿠퍼를 구매하신 모든 고객님들께 운전자 보험 1년 무상가입을 지원해드립니다. 그리고 또한 바바리안 모터스 25주년 창립 기념 이벤트로 7월 구매해주시는 22년식 모든 차량들에 한하여 엔진오일 평생 무상교환을 지원해드립니다. 미니쿠퍼 3도어와 5도어 컨버터블 22년형 런칭 패키지 모델 사전 계약을 실시하였으며 차량 정보와 더불어 이외의 자세한 사항은 오픈 카톡이나 위쪽의 휴대폰 번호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